춤 좋아해?
네, 일본 아이돌 출신이에요.
아, 너 일본 아이돌 출신이었어? 네. 안녕하세요. 유유 부부입니다.
이거를 근데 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유유 어떻게 하는 거냐? 너 기억나?
이렇게 유
유유 부부입니다.
유, 유, 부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에스파의 Dream Come True 챌린지를 좀 배워보려고 연습실을 빌렸어요. 오늘 춤 선생님은 어, 삼 년 전에 저희 다이아 페스티벌 때 허니추였지?
맞아.
지금 이 활동명 뭐냐?
지금 개인.
여기 유, 유 씨가 <laughs> 여기 선영이가 오늘 춤을 알려줄 거예요.
두 번 하지 말라고. <laughs>
지금 두 명 더 오기로 했는데 한 분은 일본 친구고 한 명은 남욱이야. 남욱이는 춤을 원래 잘 추는 친구이기 때문에 금방 습득하지 않을까 싶고, 그 일본 친구는 왜 섭외를 갑자기 했냐면 어저께 내가 인스타 스토리를 보는데 Dream Come True를 스토리에 올렸더라고. 추, 춤 연습하는 거를.
어,
그래서 내일 같이 하자 이렇게 해서 급 섭외했어.
어, 다 잘 추겠네, 그러면?
나 빼고 다 잘 출걸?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거든? 그래서 산타 복장으로 쇼츠 영상도 찍을 겁니다. 네. 어색하네. 이런 촬영 오랜만이다. 생방송만 해가지고 이런 촬영이 너무 어색해.
되게, <laughs> 되게 어색해.
어. 어, 나 되게 유튜브 어제 시작한 사람 같아. 이 연습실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 옛날에 이쁘다 제 노래 여기서 안무 짜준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연습실이거든요. 나 몇 분 만에 배울 것 같아?
이십 분?
지금 네 시 오 분이거든? 네 시까지 오라 했는데 꼭 이렇게 약속 안 지키는. 원래는 이렇게 둘이 그냥 촬영하는 거였는데
난 늘어날 줄 알았어. <laughs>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있어 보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네 명 딱 되잖아요. 네 명.
아니었으면 여긴 여덟 명 있었을 거야.
아니, 코로나 여기 백 명. 야, 너 근데 에스파 멤버가 몇 명인 줄 알아?
네 명.
오, 이름 다 알아?
카리나, 지젤, 윈터, 닝.
닝닝. 아하. 어, 왔다. 인사해.
네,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온 아야카입니다.
<laughs> 에리나 친구입니다. 인스타 보면은 릴스로 맨날 춤추더라고. 춤 좋아해?
네, 일본 아이돌 출신이에요.
아, 너 일본 아이돌 출신이었어? 아, 이것도 그러면 어그로 끌어야 되잖아. 일본 아이돌과. 아니, 우리 소품을 준비하는데 이걸 어떻게 입어? 이 뒤에 파진 거 봐요. 야, 어디가, 여기가 아니지? 야, 이거 앞치마야. 이걸 어떻게 입어? 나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데.
안녕하세요.
몸 먼저 풀게요.
Wait a minute.
회전 회오리.
버리세요. 팔 들어갈 건데 당연히 오른손에 왼발이에요. 네, 손만 할게요. Dreams come true. 딱 이렇게 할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했죠? 똑같이 할 건데 반만. Five, six까지만 할 거예요. 여기 다음에 저거는 없어요. 나를 지켜 여기까지 올 거예요. 다리 왼발이에요. 들 거예요. 왼팔을 좀 숨겨줘야 돼요. 이게 같이 이렇게 보이면 안 되고 하나, 둘,
아, 다리고.
네, 그렇지. 갈게. 시작. One, two, three, four, and one, two. 그렇지. 이렇게 올 거예요. Three, four, two, 하나.
야, 이거 어떻게?
잠깐만요. 두 번. 하나, 둘. 바로 맞아요. 딱, 딱, 그렇지. 근데 여기 팔이 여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뒤로, 그렇지. 그렇지. 끝나면은 손이 밀어주고 반대쪽은 툭툭 두 번 끊길 거예요. 음, 노래가 야, 탁, 탁인데 같이 살짝 왼쪽 갈 때 밀어주고 툭, 툭.
네. 네.
내 팔을 쭉 펴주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 이어볼게요. 거의 다 했어요. 시작. 네.
하나,
네, 올라가면 다리가 땡길 때 들어야 돼. 그렇지. 응.
왜 안 돼요?
같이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땡길 때. 그렇지. 다시 땡길 때. 아하. 땡기고 다시 땡기고 땡기고. 오케이. 딱 가면은 엉덩이가 우리가 살짝 오른쪽으로 가요. 손 주먹 넣기예요. 그 다음에 음, 주먹을 넣을 건데 엉덩이가 이쪽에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넣어줄 거예요. 오른쪽에서 앉아서 그대로 왼쪽 바이킹 타듯이 하나, 둘, 그렇죠. 셋, 그렇죠. 그렇게 하실 거예요. 손은 첫 번째로 처음 같이 그냥 한 번 이렇게 하나,
Yes.
둘 할 때 겨드랑이 조금 뗄게요. 떼고 하트를 여기서 만들어줘요.
하트.
다시 피면서 셋, 넷. 여기서 가니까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오, 왼, 하트, 하나, 둘. 이제 한 팔십 퍼센트 다 했어요.
아껴왔던 작은 사랑 도 나나 이렇게 하실 거거든요.
나나.
앞에 할 때 중심 오른쪽 다리 가줄 거예요. 여기서 왔고 입을 막을 때 하, 하. 칠, 팔, 팔, 일, 둘, 삼, 사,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다리가 쿵, 쿵. 양손 가슴, 한 손 오른발로 가슴 밀면서 왼다리 bending 일어나면서 탁탁 깍지 끼면서 하나 둘 셋 넷.
밀면서 와씨, 개빨라.
뒤에가 좀 빨라. 뒤에가 one, two의 반대쪽 셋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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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으면 바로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빨라?
그렇지. 하나 둘 착 탁 탁. 그렇지.
잘하네. 저는 오늘 피디입니다.
뭔가 근육통이 나지 않았어? 맞아. 그대로 넣어. 하나, 오, 왜? 하트, 그렇죠. 이게 바꿔.
오!
돌리고 기다리.
오!
발 모으면 가슴.
오!
한 손.
한 손!
밀면서 쭉 왼발.
밀면서
그다음에 일어나면서 한 번씩 바꾸고 그다음에 똑같이 네 번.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그렇죠. 잘했어, 잘했어.
여기가 제일 어려워.
음, 거기가 열고 바로 받아요.
이거 걷다가 열고
바로 입 닫고 열고 따당 하나, 발 오른발이 왼발에 붙어. 그렇지. 다시 오른발 열어. 또 왼발 붙어. 그렇지. 이게 이어져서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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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돼.
울렁.
그렇지, 그렇지. 먼저 뛰고 같이 오는 거야. 같이, 그렇지, 같이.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이렇게.
박자를 쪼갤 줄 아는데 힘이 좀 부족해.
네, 죄송합니다.
아직 힘이 좀 부족하네.
힘이 조금 할게요.
이거 한 삼십 분 동안 지겹게 하고 삼십 분 딱 찍으면 될 것 같아.
네.
보이십니까? 이 뒤에다가 이렇게 조명을 떼니까 여기 완전 그 one million 댄스
이건데? 이거?
뮤직비디오다. 우와.
귀여워.
뭐야, 초록색 너 완전 가려지는데?
아, 노래 뒤에는 잘 안 보여서 상관없어.
더 앞으로 와도 돼. 아야카도 좀만 더 거기 그 딱 십자가에 걸치는데 뒤에 있는 사람은 어떡하지? 가려질려나? 센터가 어, 한 발짝.
센터가 이렇게 여기서만 보이면 돼서 괜찮을 거예요.
어, 그리고 어, 거기서 중간도 딱 왼쪽. 오케이?
하나, 둘, 셋.
연습 시간을 대략 한 시간 했는데 춤을 제가 너무 끌려가듯이 춰가지고 <laughs> 완벽하진 않지만 챌린지 해봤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Dream Come True Challenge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완벽하진 못했지만 집에서 더 연습해서 나중에 인스타그램에다가 따로 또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